교회됨의 이십 일 넷째 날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 장 삼 절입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더욱 그리하라. 아멘. 여러분, 이 성경을 가지고 오다 발각되는 것이 죽음을 의미한다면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라면 그 일을 하시겠습니까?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국 교회사 이야기입니다. 성경을 뜯어서 새끼줄로 꼬고, 그러니까 성경을 한 장 한 장 뜯어서 그것을 새끼줄로 꼬고 그것을 가져와서 다시 풀어가지고 다리미로 다려서 펴서 읽고 다시 예, 필사하여 성경을 만들었던 초기, 초창기 이 땅의 믿음의 선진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그분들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와 헌신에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이 땅에 오기까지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국민일보에 난 기사인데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천팔백육십육 년 구월 사일 달빛도 없는 금은밤이었다. 제너럴 셔먼호는 물이 빠져나가는 강의 진흙바닥에 좌초됐다. 배에는 조선으로 두 번째 전도 여행을 온 영국 웨일스 출신의 토마스 선교사가 있었다. 당시 조선은 천주교인에 대한 박해를 대대적으로 시작하고 있어 매우 위험했다. 다음 날인 구월 오일 조선 관군들은 강가에 좌초된 제네럴 셔먼호에 불을 놓았고 배에 타고 있던 선원들은 모두 강으로 뛰어들었다. 토마스 선교사도 성경 한 권을 가슴에 품고 배에서 뛰어내렸다. 무트로 헤엄쳐 나온 선원들은 모두 관군의 창에 목숨을 잃었다. 관군에 의해 끌려 나온 토마스 선교사는 대동강 백사장에 무릎을 꿇고 머리를 숙여 기도했다. 그는 가슴에 품고 있던 성경을 꺼내 관군에게 내밀었다. 이 토마스 선교사님이 최초로 이 쪽복음, 사복음서를 우리나라에 우리말로 된 사복음 성경을 전해준 분이거든요. 근데 그 이분이 예, 살해됩니다. 스물일곱 살의 토마스 선교사는 대동강 쑥섭 모래시장에서 짧은 생을 마감했다. 이 한 권의 성경책을 전하기 위해 토마스 선교사는 순교를 당해야 했던 겁니다. 토마스 선교사는 영국의 웨일즈 하노버 교회에서 파송되었는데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은 바로 이 토마스 선교사의 아버님입니다. 하노버 교회는 몇 달이 지난 후에 토마스 선교사가 대동강변에서 순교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하노버 교회는 그때부터 토마스 선교사를 죽인 조선민족, 우리나라를 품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 기도의 응답이 존 로스 선교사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스코틀랜드 출신 존 로스 선교사가 만주에서 선교사로 섬기고 있는데 그가 토마스 선교사의 순교 얘기를 듣게 되고요. 그때부터 이 존 로스 선교사도 똑같이 조선을 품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천팔백육십 년 당시에는 흥선대원군의 쇄국정책으로 인해서 조선이 굳게 닫혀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존 로스는 중국 심양에서 조선인을 상대로 선교 활동을 시작합니다. 중국 심양에 고려문이라는 데가 있었는데 거기가 조선인들이 중국에 들어와서 무역하던 곳이었다고 합니다. 존 로스 선교사도 중국에서 아내를 잃었습니다. 그의 부인이 아이를 출산하다 죽은 겁니다. 동변상년의 아픔이라 그러죠. 그와 같은 말처럼 로스는 자신처럼 선교사로 헌신을 하다가 중국에서 아내를 잃은 토마스 선교사에 대해서 그 전부터 깊은 관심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스코틀랜드에서 존 로스의 여동생이 중국으로 건너와서 자기 부인이 낳은 아이를 대신 키워주게 됩니다. 이 여동생은 나중에 맥킨타이어 선교사와 결혼을 해요. 이 존 로스, 맥킨타이어 선교사 이 두 분은 성경, 한, 성경을 한글로 번역하는 일에 아주 주도적인 역할을 했거든요. 이 맥킨타이어 선교사와 결혼하게 됩니다. 심양 지역에서 존 로스와 맥킨타이어는 조선인 이응찬, 백홍준, 이승하, 김진기 등을 만나서 조선말을 배우며 전도를 했습니다. 이들이 조선인들이 세례를 받고 중국에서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사복음서를 각각 당시 한국인이 통용하던 문자, 한자와 이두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성경을 조선 땅에 널리 보급했습니다. 그러니까 최초의 우리말 성경은 이 사복음서, 쪽복음이었죠. 이것은 미국 선교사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와서 사역하기 이십 년 전에 그들이 길을 예비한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세례 요한처럼 그들은 기꺼이 이 민족의 복음의 대로를 위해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그 사역을 다했던 거죠. 그리고 십 년 만에, 그로부터 십 년 만에 천팔백칠십오 년에 신약 성경 이십칠 권을 우리나라 말로 완역을 하게 됩니다.
토마스 선교사의 순교로 감명을 받아 십 년 전에 시작했던 일을 천팔백칠십오 년에야 비로소 이루었던 것입니다. 이 시기에 백홍준, 이분이 이제 최초의 조선인으로서 장로님이 되거든요. 이 백홍준은 만주에서 성경책을 들고 들어왔는데 그때 국경 검문이 아주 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쪽복음을요, 하나 한 장 한 장 다 찢어가지고 그것을 새끼로 꼬아가지고 국경을 통과하고 다시 그 새끼줄을 풀어서 다리미로 다, 다리고 그것을 서, 필사해가지고 성경책으로 묶어가지고요, 그걸 이 땅에 많은 사람들에게 배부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성경이 오늘 우리들의 손에까지 전해지게 된 겁니다. 토마스 선교사의 죽음과 관련해서 아주 흥미로운 얘기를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제네럴 셔먼호를 구경하러 갔던 소년 최치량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최치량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그는 열두 살 때 숙부와 함께 토마스 선교사의 순교 장면을 목격을 합니다. 그리고 토마스, 토마스 선교사가 뿌린 한문 성경 세 권을 주었다 그래요. 이 선교사님들이 이렇게 배에서 탈출하면서 이게 성경을 뿌렸는데 그것을 주었다는 거예요. 당시 이 성경책 소지자에 대한 체포 명령이 내려져 있어서 대부분 그 주운 성경을 소각하거나 아니면 강변에 버렸는데, 이 최치량도 이 성경책을 집으로 가져오지 못하고 영문주사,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영문주사 박영식이라는 사람한테 줬다 그럽니다. 근데 박영식이 이 성경책을 가져와 가지고 찢어가지고 벽지로 그냥 벽에다가 이렇게 <laughs> 사용했다고 합니다. 오랜 후 이 최치량이 사업에 성공하여 물상객주가 되어 평양 대동문 안에 집을 사가지고 여관을 운영하게 되는데, 이 놀라운 일, 우연은 뭐냐면 그 여관의 전 주인이 바로 박영식이라는 사람이에요. 성경책을 찢어서 벽지로 발라놨던 그 박영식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최치량은 이 벽지로 사용된 그 성경책을 읽고 또 한석진의 전도로 회심하였고 평양에서 최초로 마패덱의 세례를 받고 평양 지역 최초의 교회 초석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널다리골에 홍종대의 집을 사서 예배 초소로 사용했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잘 아는 평양 대부흥의 시초인 바로 평양 장대현 교회가 그렇게 시작이 됩니다.
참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집에 발라놓은 벽지. 근데 그 벽지에 붙어있는 성경 말씀을 읽고 예, 한 사람이 회심하고 그로부터 그 사람으로부터 예, 평양 장대현교회, 한국교회의 사실은 부흥이 시작된 겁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오늘 베드로전서에서 시종일관 강조하는 것이 바로 이 순교자의 피 흘림으로 말미암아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기 때문입니다. 이십칠, 이십이 절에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였다고 합니다. 성도인 우리들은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믿어 정결케 된 사람들이에요. 깨끗게 된 사람들이에요. 요한일서 삼 장 삼 절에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마지막 날에 우리는 주님 앞에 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처럼 우리가 거룩한 모습으로 변모될 텐데 그것을 소망하는 자마다 이 땅에서 그의 깨끗하신 것 같이 자기도 깨끗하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자신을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까? 오늘 베드로전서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 그래요. 성경밖에 없다고 합니다. 이십삼 절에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 그래요. 하나님께서 하늘의 생명, 새로운 생명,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그분의 백성이 되게 하는 것이 거듭남이잖아요. 그러면 무엇으로 우리를 그렇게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거듭나게 하셨는가? 요한복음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라고 했는데 성령님께서 무엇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가? 예, 하나님 말씀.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에는 우리를 거듭나게 하고 날마다 정결케 하는 능력이 그 안에 담겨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 절에 그 정결케 되고 깨끗게 된 모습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라. 버리라는 건 옷을 벗듯이 옛사람의 옛 삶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 돼요. 근데 악독을 버리라고 합니다. 악한 뜻, 악한 의도예요. 종종 선한 행동 뒤에 숨겨져 있는 어떤 악한 의도가 있잖아요. 그거 버리라고 합니다. 기만과 외식 한 세트예요. 겉으로는 그렇지 않은데 겉다르고 속다른 게 외식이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교묘하고 간사스럽게 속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이것 때문에 얼마나 많이 속고 속습니까? 시기와 비방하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니까 왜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였는가? 십자가에 매달아 죽였는가? 시기심 때문이라 그래요. 비방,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태도입니다. 외식하는 사람들은 자신을 가식적으로 상대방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자신에 대해서는 과대포장하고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요 일부러 깎아내립니다. 그게 비방이에요.
외식은 비방으로 나타납니다. 우리는 이러한 옛사람의 속성과 옛삶을 벗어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벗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베드로의 권면은 자못 놀랍습니다. 구체적으로 우리 보고 어떤 선을 행하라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이 절 보십시오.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배고픈 아이가 어머니의 젖을 갈망하잖아요. 그 어머니의 젖을 갈망하는 배고픈 갓난 아기처럼 순전하고 신령한 젖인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라, 갈망하라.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하는 것보다 먼저 앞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백문일답이라고 합니다. 백 가지 질문에 대한, 그러나 그 대답은 한 가지면 충분하다는 거죠. 백문일답. 우리가 어떻게 거듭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깨끗게 되고 정결케 될 수 있습니까? 그 백문일답, 백 가지 질문에 대한 유일한 한 가지 답은 오직 성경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갈망해야 한다는 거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더욱 그리하라 라고 삼 절에서 얘기합니다. 제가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물어보면 성도님들이 좋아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 왜 성도님들이 그 말씀을 좋아할까? 예, 사연이 있는 말씀이요, 체험이 있는 말씀이요. 오늘 삼 절의 말씀처럼 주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이미 맛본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맛본 사람은 더욱 그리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전 성경에는 테두리에 붉은색으로 칠해져 있었죠. 저는 그게 더 옳다고 봅니다. 이 한 권의 성경책이 주어지기까지 많은 사람들의 순교의 피가 흘려졌습니다. 오늘 이 시대 다시 한번 우리 손에 이 들려진 성경, 이 성경의 소중함을 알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 이 고난의 길을 헤쳐나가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이 한 권의 성경책을 이 땅 이민족에게 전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들었습니다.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 말씀밖에 없다고 하였습니다. 우리 세영교회가 하나님 이십 분 공동체 성경 읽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가 있는 교회, 능력이 나타난 교회, 그 말씀을 정말 어린아이처럼 갓난아기처럼 사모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들도 우리의 후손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과 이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전하여 주님 오실 그날까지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